시편 오십오 편, 시편 오십오 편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가장 핵심은, 오늘 보는 핵심은 여기에다 초점을 맞출 거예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다윗이 처한 형편이 우리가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계속해서 볼 때 다 다윗이 생명이 경각에 달렸을 때, 그때 그리고 힘든 상황 속에서, 아주 정말 곤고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 다윗이 처한 상황이 엄청나기 때문에 여기 그 이후에 보면 사망의 위험이 이르렀고 두려움과 떨림과 공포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 육 절, 칠 절, 팔 절을 보면 비둘기, 내가 차라리 비둘기였으면 좋겠다. 그러면 차라리 날아가 가지고선 피난처로 가서 거기서 내게 오는 이 폭풍과 광풍을 피할 텐데, 그러지 못하는 자기의 그 처한 상황의 두려움과 떨림과 공포와 사망의 위험 속에서 마음이 심히 아픈 이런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정말 이 극한 상황에 지금 이르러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그렇게 자기 자신의 생명의 위험을 느끼도록 자기를 압박하고 다가오는 사람, 압제하는 사람이 누구냐? 그게 차라리 원수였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십이 절 보세요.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이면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이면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나의 동료, 나의 친구, 나의 가까운 친구예요. 어느 정도나 친구냐 이거예요. 우리가 같이 재밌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하면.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함께하고 같이 늘 붙어 다니면서 예배하고 같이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같이 지냈던 동료, 친구, 친우가 오히려 거꾸로 등 뒤에다 칼을 꽂는 거예요. 이게. 이거요. 겪어본 사람들은 정말 말할 수 없는 낙담과 실망이에요. 이게 모르는 사람들과 대적해서 싸워나가는 거는 그런 고통만 있지만은, 싸워나가는 고통 위에다가 인간에 대한 배반과 절망감이라는 건 이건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로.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히는 그 그 배반감 속에서 낙담 속에서 절망감 속에서 오는 거는 말도 못하기 때문에 다윗이 뭐라고 그래요? 이게 차라리 날개가 있으면 피하고, 응? 다 마음이 심히 아프고 두려움과 떨림과 공포와 전율이 오는 정도로 이게 삶의 의지가 확 꺾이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이 세 번씩 기도드리고 하는 것은 이 유대인들이 늘 해왔던 전통 중에 하나인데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더 깊이 하고 그렇지 않으면 형식적으로 이제 드리는 거죠. 이건 다니엘도 어떻게 했어요? 마찬가지고 이게 기본이 아침, 점심, 저녁 우리가 밥을 세 끼 먹는 것처럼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그래서 살면서 우리 조상들, 믿음의 조상들의 이런 예를 보면 아침, 점심, 저녁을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피조물이요 주께서 나를 세우신 그 본분을 잊지 않도록 한다는 그런 거예요. 이게 우리가 살면서 분주함 속에서 바쁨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그 본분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주일에 가서 예배드리고 그냥 바쁘니까 구역 예배도 못하고 직장생활에 막 바쁘고 치다 보면 돈 버는데 바쁘다 보면 공부하는데 바쁘다 보면 본분을 이 세상에서 나를 내가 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하는 거를 깜빡깜빡 잊어버리고 그 속에 매몰되는데 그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침, 점심, 저녁 늘 언제나 이건 뭐예요? 항상 꾸준히 끊임없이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이 계시는 분이고 그분이 나를 부르신 그 뜻을 내가 이루기 위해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거라는 거를 뇌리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나 자신에 위해서 더 큰 목표 달성을 위해서, 나의 향상과 상승을 위해서 우리는 흔히 그쪽에 매몰돼서 사는데 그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음을 갖고 주를 의지하면서 주의 백성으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사는 것, 그 모습으로 어떤 위치에 있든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선택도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 내가 이 세상에서 필요해서 재물도 필요하고 건강도 필요하고 사회적 지위도 필요하고 학식도 필요하고 다 필요하죠. 그런 것들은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고자 하면서 부수적으로 그 다음에 여력이 있으면서 할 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더하시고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시잖아요. 나의 주인이잖아요. 그리고 주님이 나를 그렇게 살라고 부르신 거고, 그리고 이게 이 세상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세상이란 말이에요. 그 속에서 내가 나의 캐릭터로 산다고 그런다면 프로그램을 하신 분이 기뻐하시지 않죠. 그래서 형통하는 것 같지만 결국 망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그런 사람들은 이십삼 절에 보면 파멸이요, 그들의 날, 자기가 계획한 인생의 백이십 년 그것도 반밖에 못 산단 말이야. 나는 주를 의지하리다. 왜?
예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지 않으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십이 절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않으. 우리가 짐을 이 세상에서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나를 대적하기 때문에 곤고하기도 하고 내가 재물과 학식과 사회적 지위와 여러 가지 이런 것들로 인한 불안과 두려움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걸로 인해서 내가 삶을 살아가는데 힘든 거예요. 현실 속에서 오늘도 아침에 저한테 전화한 분들도 젊은이들이 요새 공부하는데 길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래요. 그렇죠. 정말 요새는 길이 없어요. 정말 상황적으로 다 그렇게 예전보다 더 그렇게 됐어요. 그런데 그게 짐이라 이거예요. 자기 생각으로 하니까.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먹고 사는 문제와 나의 사회적 지위와 나의 소용, 내가 원하는 것들, 그건 내 힘으로 하고자 하는 게 다 짐인 거예요. 고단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세상이세요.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나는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그분의 뜻대로 선택하면서 살아가고자 애쓰면서 하나님께 그런 걸 간구할 때 주께서 채우시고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그게 그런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입은 우유기름 바른 것처럼 매끄러워요. 막 뭐 화려한 말, 좋은 말, 아첨하는 말, 귀에 듣기 좋은 말, 장밋빛 같은 말들이 막 쏟아내오는데 그의 마음은 속에 전쟁이, 이놈을 어떻게든지 거꾸로 수단과 도구로 이용해서 말 입에서 뿌려나는 기름보다 더 미끄러우지만 실상은 뒤에다 등 뒤에다 칼 꽂는다 이 말이에요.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앞에서 정말로 그렇게 장밋빛으로 우윳빛으로 어? 매끄러움으로 낙관적으로 응? 너 희, 희망적으로 막 이렇게 이끌어가는 세상이 막 이런 게 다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돼요. 주께서 그들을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실 겁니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 이런 자들은 주께서 파멸의 웅덩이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까지 얘기해요? 구절 보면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라고 간구하는 기도까지도 하잖아요. 얼마나 마음에 맺힌 게 많았으면 이렇게까지 기도하겠습니까? 어? 그놈의 혀, 그 혀에 내가 속아 넘어가 내가 얼마나 낙담과 절망과 힘, 응? 이런 속에서 힘들면 이렇게까지 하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기 바랍니다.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 다윗의 고백, 이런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고 이런 다윗의 믿음의 자리에 내가 그렇게 있기를 바랍니다. 인간은 아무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 상황이 그렇게 만들어요. 그 사람 자체가 나쁜 놈도 있지만은 그 사람이 그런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고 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만들기 때문에 인간을 믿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지혜요, 믿음이요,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리에서 다시 한번 결론으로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